아빠, 어서 와.
그래, 하루야. 아빠 왔다. 얌전히 잘 있었지?
응, 의젓하게 집 잘 지키고 있었어.
저기, 하루야. 곧 네 생일이잖아. 뭔가 갖고 싶은 거 있어?
갖고 싶은 거? 딱히 갖고 싶은 건 없어.
정말?
응, 정말로.
하루가 우리 집에 돈이 없다는 걸 알고 억지로 참고 있네. 뭐든 다 괜찮아.
아, 그러면 엄마 갖고 싶어.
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갖고 싶은 거 없어. 하루는 그냥 아빠만 있으면 그걸로 충분해. 그보다 우리 밥이나 먹자, 아빠.
그래. 다음 날.
좋겠다. 다들 엄마가 있어서.
어, 하루.
어? 아빠, 왜 여기 있어?
오늘 일이 좀 일찍 끝났거든. 하루는 뭐 하고 있었니?
아무것도 안 했어. 하루 먼저 가 있을게.
하루! 이 사진은... 그랬구나. 하루가 저 모자를 보고 있던데. 역시 엄마를... 그래도 내 눈치를 본다고 생일 선물도 필요 없다고 하고. 어린 나이에 얼마나 힘들까. 나도 참 한심하다. 난 28살 케이타라고 한다. 하루의 엄마인 카오리는 하루가 태어나자마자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그래서 하루에게는 엄마에 대한 기억이 없다. 재혼해야 하나? 근데 난 돈이 없는데. 딸도 있고. 하루를 위해서라도 돈을 열심히 벌어야 해서 여자친구를 만들 여유는 없지. 일단 올해 생일은 장난감으로 넘어가는 수밖에 없겠다. 근데 장난감을 살 돈조차 없단 말이지. 아, 진짜 한심하다. 얌마, 케이타, 왜 그러고 있어? 형, 아무것도 아니야. 뭐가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깊은 한숨을 쉬어놓고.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이 사람은 코우타. 나보다 3살 많은 형이다. 난 솔직히 형을 싫어한다. 옛날부터 막 나가서 부모님 속을 썩여왔으니까. 근데 형, 왜 여기 있는 거야? 너 만나러 왔지. 나? 무슨 용건인데? 그냥 귀여운 동생 얼굴 좀 보러 왔다. 왜? 그런 이유로 올만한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너 뭔가 고민거리 있지? 들어줄 테니까 말해봐. 아니야. 혹시 돈 때문에 그러냐? 아니. 뜨끔했나 본데? 내가 힘이 되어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말해봐. 이럴 때 돕는 게 서로 형제 아니겠냐?
형한테 한번 말해볼까? 뭔가 좋은 해결책을 생각해줄지도 모르잖아. 무엇보다 엄청 비싼 시계를 차고 있네. 내키지는 않지만 한번 얘기나 해보지 뭐. 하루를 위한 거니까. 자, 빨리 뭐가 고민인 건지 얘기해봐. 아니, 실은 곧 딸 하루 생일인데 돈이 없어서. 그래? 아휴, 힘들었겠네. 그럼 내가 특별히 좋은 걸 가르쳐 줄게. 좋은 거? 그래. 너 혹시 리볼빙이라고 아냐? 리볼빙? 그래. 아무리 신용카드를 많이 긁어도 매달 일정 금액만 지불하면 되는 마법의 서비스야. 진짜? 그런 게 있어? 그래, 그렇다니까. 이 세상에 모르면 손해보는 게 얼마나 많은데 짜샤. 이거 봐. 나도 리볼빙으로 이렇게 비싼 시계도 사고 하잖냐. 오, 저 시계 나도 알 정도로 비싼 브랜드 시계인데 그걸 리볼빙이라는 걸로 살 수 있구나. 궁금하면 리볼빙에 대해 좀 자세히 알려주리? 어, 그럼 부탁 좀 할게. 근데 공짜로는 안 되고 이 고급 일본 사케 한 병만 사줘. 아니, 난 그런 돈 없는데. 리볼빙 쓰면 다 해결될 일이라니까. 방금 얘기해 줬잖아. 아, 하긴 그렇겠네. 어쩔래? 사줄게. 사줄 테니까 알려줘. 오케이. 그렇게 나는 형의 설명을 듣고 리볼빙용 신용카드를 발급받았다. 그리고 하루 생일 당일.
어서와, 아빠.
생일 축하해, 하루야.
고마워, 아빠.
자, 여기 선물. 케이크도 있어.
에?
한번 열어봐.
이거 하루가 엄청 갖고 싶었던 변신 마법봉인데? 너무 좋아, 아빠. 고마워, 아빠. 사랑해.
<laughs> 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이네.
근데 돈은 괜찮은 거야?
괜찮아. 앞으로 돈 걱정은 할 필요 없어. 아빠가 마법의 카드를 손에 넣었거든.
마법의 카드?
응, 리볼빙이라고 하는 게 가능한 마법의 카드가 있어. 지금까지 미안했어, 하루. 앞으로는 사치도 부리면서 살게 해줄게.
하루는 사치 안 부려도 되는데 지금도 행복해.
무슨 소리야. 돈이 없으면 행복도 없는 거야. 어쨌든 아빠가 우리 하루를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 안심해.
어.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짜잔!
왜?
안녕, 하루야.
엄마랑 닮았다.
맞아. 오늘 하루 동안 엄마가 되어줄 거야.
정말?
그럼 나는 사키라고 해. 같이 재밌게 놀자, 하루야.
아, 아싸, 너무 좋다.
<laughs> 다음 날. 형! 어제 생일 파티는 좀 어땠냐? 형 덕에 대성공이었어. 아주 하루가 엄청 좋아하던데? 그렇게 좋아하던 모습은 나도 처음 봤어. 여기 사진 있으니까 한번 봐봐. 이 사람은 누구냐? 아, 내 여자친구. 아, 여자친구는 또 언제 만들었대? 예쁘네. 아, 고마워. 뭐 어쨌든 생일 파티 잘했다니 다행이네. 정말 고마워. 이게 다 형 덕이야. 여기 약속했던 술 줄게. Thank you. 그럼 다음 달에는 고급 와인으로 부탁한다. 에? 당연한 거 아니냐? 내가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정보를 알려줬잖아. 그리고 너도 나한테 신세 많이 지고 있는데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알겠어. 하긴 그렇긴 하지. 형 덕에 빈곤한 생활에서 벗어나게 된 거니까. 그날 후로 우리의 생활은 180도 변했다. 지금까지 하루에게 사주지 못했던 예쁜 옷과 좋아하는 장난감을 사주고 외식도 자주 할 수 있게 됐다. 그뿐만이 아니라 매번 그런 자리에 사키 씨를 부를 수 있게 되어 하루가 정말 행복해한다. 형에게는 정말 감사할 따름이다. 그리고 몇 달 후. 하루야, 슬슬 가을옷 사러 가볼까?
괜찮아, 아빠. 이미 옷 많이 사줬잖아.
혹시 돈 때문에 걱정돼서 그래? 이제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니까. 자, 가자.
잠깐만, 아빠.
이거 하루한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사키 씨랑 같은 옷이야, 이거.
필요 없다니까.
왜 또 그래? 어릴 때는 원래 갖고 싶은 거 그냥 사달라고 해도 되는 거야. 이걸로 산다? 저기요, 이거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카드로 부탁드려요. 어라? 왜 그러세요? 이 카드는 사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왜요? 저희는 알 수가 없고요. 카드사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카드가 정지된 것 같아서요. 네? 그런가요? 큰일 났네.
괜찮아, 아빠?
괜찮아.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 근데 미안한데 오늘은 일단 그냥 가자.
응.
그리고 다음 날. 형! 큰일 났어. 나 카드가 정지됐대. 자, 너도냐? 너한테 좀 얻어먹어보려고 불러낸 건데. 에? 형도? 그래. 카드 이용 한도액을 넘었네 어쩌네 하면서 말이야. 카드사 놈들 진짜 열받는다니까.
나도 그래. 형이랑 똑같은 얘기 들었어. 어쩌지? 카드를 못 쓰면 아무것도 살 수가 없잖아. 아무것도 못 사는데 돈만 자꾸 줄어든다니. 근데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어? 귀 좀 대봐. 아니, 형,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케이타, 내가 베푼 은혜를 잊었냐? 그냥 나 좀 구한다 생각하고 하라면 해. 우리는 형제잖아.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네 딸도 먹여 살려야 할 거 아니야. 생각 좀 해볼게. 야, 거기 안 서? 아빠 왔다.
어서와, 아빠. 아빠, 괜찮아? 기운이 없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정말?
그럼 아빠가 얼마나 기운이 넘치는데? 답은 하나밖에 없다. 하루를 위해 하는 수밖에 없어. 여보세요? 형, 나 할게. 결심 한번 빨리도 내리네. 그럼 부탁한다. 네가 노력 좀 하면 나한테도 돈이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다음 날부터 나는 친구에게 하루를 맡기고 밤중에 교통정리 알바를 하게 됐다. 낮에는 공장에서 근무하고 밤에는 알바. 잠도 거의 못 자고 하루도 못 만나지만 이게 다 하루를 위한 것이다. 힘들어. 그래도 버텨내야지. 뭐야, 비켜! 으아! 으아! 살았다. 죽는 줄 알았네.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야, 이 멍청한 자식아! 왜 그러세요, 갑자기? 구해주신 건 감사한데 초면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 좀... 멍청한 놈한테 멍청하다고 하는 게 뭐가 문제야? 네? 내 이름은 아미, 츠바키를 엿먹이려는 자다. 예? 사무실로 같이 가줘야겠어. 거기서 얘기하자고. 에? 건설회사 사람이었구나. 깜빡 졸다가 이런 사고를 낸 거라 해고당할지도 모르겠네. 거기 앉아. 네. 너, 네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는 알고 있냐? 알고 있습니다. 알기는 뭘 알아. 넌 낮에도 공장에서 일하면서 밤에 공사 현장에서까지 무리하게 일을 하고 있다면서. 잠도 안 자면서 일을 해대니까 그런 사고가 나는 거 아니야? 네. 다행히 부상자는 없었지만 네가 졸아버린 탓에 큰 사고가 날 뻔했던 거야. 너 혼자 손해보거나 하는 거면 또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의 목숨을 앗아갈 뻔한 거라고. 그런 부분은 생각해봤냐? 네 가족도 네가 다치거나 목숨을 잃게 되면 슬퍼할 거 아니야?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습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어요. 이렇게밖에 할 수 없어? 전 어린 딸을 키워야 하는데 먹고 살 돈이 없습니다.
리볼빙을 써서 돈 다 잃었지? 어? 그걸 어떻게 하셨죠? 리볼빙 카드를 마법의 카드라고 생각하고 살았지. 아니, 그게... 너같이 멍청한 놈의 생각 정도는 충분히 읽어낼 수 있어. 말해두는데 절대 리볼빙은 마법의 카드가 아니야. 마법의 카드가 아니라는 건 저도 대충 알고 있긴 한데... 너 같은 놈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주지. 예를 들어 카드로 10만 엔을 쓰고 매달 5천 엔씩 갚는다고 쳐보자고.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20번 갚으면 변제가 끝나지. 그게 아닌가요? 그럼 아니지. 예를 들어 15% 금리 카드라면 금리 수수료가 포함돼서 완납 시에는 합계 11만 5,260엔을 지불하게 되는 거야. 지불 횟수로 말하자면 24회인 거지. 이자가 15,000엔이나 붙는다는 건가요? 맞아. 물론 지불 금액에 따라 이자가 늘어나지. 리볼빙을 계속 사용함으로써 5,000엔 중 대부분이 이자로 충당되고 원금은 거의 쥐꼬리만큼밖에 갚을 수 없게 되는 상황에 빠지게 되는 경우도 있어. 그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한 게 아니지. 카드사는 거기서 이익을 내는 거니까. 이게 카드사의 비즈니스 구조야. 잘 알아보지 않고 이용한 너한테 책임이 있는 거야. 즉, 그렇게 설계된 서비스를 쓰면서도 몰랐던 네가 잘못한 거라고. 무슨 그런... 그런 것도 모르고 계속 리볼빙만 썼다가는 정말 큰일 나는 거야. 이 얘기를 듣고도 아직 마법의 카드라고 하고 싶냐? 악마의 카드였네. 이제 이해를 했나 보군. 나는 그런 악마의 카드를 써버린 거구나. 돌이킬 수도 없는 짓을. 돌이킬 수 없는 짓은 아니야. 아니, 맞지. 지금 내 빚은 변제 총액이 230만 엔이나 되는데 내 급여로는 도저히 갚을 수가 없는 금액이야. 다 끝났어. 이대로는 하루를 힘들게 만들 뿐이야. 무료로 이용 가능한 빚 감면 진단 서비스가 있는 건 알고 있냐? 뭐야 그게? 국가에서 인정한 구제장치를 이용할 경우 빚을 감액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진단해 볼 수 있어. 그런다고 몇 푼이나 줄어들겠다고. 실제로 230만 엔의 빚이 190만 엔 정도로 줄어든 사례도 있어. 40만 엔이나 줄었다고요? 그래. 하든 말든 그건 네 자유지만 한번 해볼 가치는 있지 않겠어? 그러게요. 이봐! 소개하지. 이 자식이 이 회사의 사장이야. 사고가 나서 달려와 준 거겠지. 넌 알바라서 만나보는 건 처음이지? 네.
이 자식한테 해야 할 말이 있지 않아? 그렇죠. 정말 죄송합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사장, 이렇게 반성하는데 이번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되겠어?
또 자네야?
네? 아, 처음입니다. 이런 실수를 저지른 건요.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자네 말고 아미 말이야.
네?
내가 함부로 사무실에 들어오면 안 된다고 했지. 잠깐만 한눈을 팔아도 알바하러 와준 사람을 데려와서 이렇게 잔소리나 해대니 원.
그러고 보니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군.
이미 한두 번이 아니거든. 허락도 없이 그러면 어떡하냐고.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 하지만 이 현장은 알바비가 높다는 이유로 무리해가면서 일하는 놈들이 끊이질 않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정기적으로 순환해가면서 잔소리를 해주고 있는 거라고.
고맙기는 안 돼. 그건 자네가 할 일이 아니야.
직원분 아니신가요?
전혀 아니야. 그냥 근처에 사는 애일 뿐이지.
네?
케이타, 자네는 이제 됐어. 아미한테 붙잡혔던 사람들은 다 마음을 고쳐먹는다는 징크스가 있거든. 제대로 반성도 한 것 같고. 앞으로는 조심하게. 근무 일정도 좀 줄여도 돼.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하라고.
네. 좋아. 나도 가볼까?
자넨 잠깐 남아.
에?
혼나야지 아주. 덕분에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어서 하지 말라고 여러 번 말했는데 듣지를 않잖아.
어이, 케이타, 나 좀 도와줘.
그렇게 말해봐야 소용없어. 오늘만큼은 절대 용서 못해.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없겠네요. 내 이름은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나도 모르겠다. 이렇게 나는 큰 사고가 나기 전에 겨우 구원받을 수 있었다. 케이타! 어때? 내가 소개해준 알바는 계속하고 있냐? 형, 계속하고 있긴 한데 주 1회로 바꿨어.
뭐? 내가 매일 일하라고 했잖아. 안 그러면 나한테 소개료가 안 들어온단 말이야.
미안해, 형. 매일은 좀 어려워. 많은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그래도 좋은 소식을 듣게 됐어. 형도 이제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빚 무료 진단이라는 게 있는데.
아이, 됐어 이제.
어?
기대했는데 고작 그 정도였냐?
아, 잠깐만, 형.
됐으니까 꺼져.
어.
차, 이젠 이용 가치가 없구만. 내가 빚이 있다고 한 건 다 뻥이었는데 말이야. 아, 근데 좀 열받네. 감히 동생 주제에 형한테 개겨? 아, 좋은 생각이 났어. <laughs> 케이타, 나한테 개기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알려줄게.
형이 화가 많이 난 모양이네. 그래도 이걸로 됐다. 나는 곧바로 빚 감면 무료 진단을 받았고 그 결과 빚을 감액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나는 변호사를 찾아 곧바로 수속을 진행했고 그 후 열심히 노력해 빚을 갚아나갔다. 그리고 며칠 후.
아빠, 공원 가자, 공원!
좋아, 가자.
어?
왜 그래, 하루야?
아빠, 저기에 사키 이모랑 큰아빠가 있어.
어?
안녕. 여기서 만나다니 우연이네, 케이타.
안녕하세요. 형, 왜 사키 씨랑 있는 거야?
<laughs> 너한테서 빼앗아간 거다, 왜? 이건 내 명령에 따르지 않은 벌이야.
이모, 큰아빠한테 가버리는 거야?
미안해, 하루야.
넌 참 딱하다야. 그럼 가자, 사키.
네. 그렇구나. 형은 사키 씨를 하루한테 충격을 줘버리고 말았네. 하루한테 너무 미안한데. 그리고 그 후로 1년이 지났다. 나는 아직도 빚을 갚는 중이다. 변호사분 덕에 변제 총액은 줄었고 예전보다는 여유로운 생활을 보내고 있다. 다만 원래 일하던 공장이 망하는 바람에 얼른 재취업을 할 곳을 찾아야만 한다.
아빠, 오늘은 어디 갈 거야?
글쎄.
안녕.
왜, 형!
1년 만이네.
용건이 뭔데?
왜 그렇게 험한 표정을 짓고 그러냐. 오늘은 너한테 좋은 소식이 있어서 왔어.
좋은 소식?
예, 이제 돌려줄게.
에?
사키 이모!
얘는 얼굴은 반반한데 라인 아이디도 안 알려주고 전화번호도 안 알려주더라고. 1년이나 지났는데 이건 좀 심했잖아. 그래서 그냥 이 여자는 버리기로 했어. 자, 돌려줄게. 좋지?
형.
왜?
사키 씨는 렌탈 여자친구야.
에? 렌탈 여자친구?
죽은 아내랑 닮아서 하루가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렌탈 받았던 거라고. 안 그래도 요새 돈에 여유가 좀 생겨서 다시 렌탈 좀 하려고 했는데 맨날 누가 이용 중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그게 형이었던 거구나. 근데 이분 렌탈비가 1시간에 3만 엔인데 대단하네. 형 진짜 돈 많이 버는구나.
1시간에 3만 엔이라고? 렌탈 여자친구라는 거 거짓말이지?
진짜예요. 처음에 만났을 때 말씀드렸을 텐데요. 설명 똑바로 들으신 거 맞아요? 오늘까지 해서 2억 6,280만 원입니다.
뭐라고? 내가 그런 돈을 어떻게 내?
안 내시면 곤란한데요.
못 내. 절대 못 낸다고.
이거 골치 아프게 됐네요. 가게에 연락해야겠네. 아, 여보세요? 손님이 렌탈비를 못 내겠다고 하시는데요. 네, 부탁드려요. 지금 경찰 불렀습니다.
뭐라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딱히 순찰을 돌고 있었던 건 아니라고?
돌고 있었잖아. 자, 가시죠.
이거 놔. 이거 놓으라고. 알겠어. 낼게.
안 내시면 또 바로 올 겁니다.
네.
사채라도 쓰는 수밖에 없겠네.
오랜만이야, 사키 이모. 다시 만나서 기뻐.
이모도 그래, 하루야.
나 이모랑 놀고 싶다.
아, 맞다. 혹시 또 렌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새로 일자리 구해서 돈의 여유가 생긴 후에나 이용하게 되겠지만요.
돈은 괜찮아요.
네? 아니, 그거는...
오늘부로 렌탈 여자친구 일 그만뒀거든요. 사실 전 부모님의 빚을 갚기 위해 했었던 거예요. 근데 형 되시는 분 덕에 다 갚을 수 있게 돼서 이제 그만뒀어요. 그러니까 그냥 하루의 친구로서 놀게 해주세요.
그래도 될까요?
그럼요. 가자, 하루야.
응.
이렇게 하루는 사키 씨와 실컷 놀고 매우 행복해했다. 정말 다행이다. 하루가 또 사키 씨랑 놀 수 있어서. 그리고 다음 날. 근데 앞으로 진짜 어떡하지? 오늘 면접도 완전 꽝이었어. 하루를 위해 하루라도 빨리 새 직장을 찾아야 할 텐데. 아빠 왔다.
안녕. 안녕하세요.
어서와, 아빠.
당신은 그때 왜 여기 계세요?
아미 이모는 사키 이모 친구야. 전에 사키 이모랑 같이 공원에서 놀아줬어.
그래서 그때 나에 대해 아셨던 거구나.
하루가 저한테 아빠가 리볼빙이라는 걸 쓰기 시작한 이후로 뭔가 이상하니까 아빠를 원래대로 돌려달라고 부탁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 잘 아는 아미한테 상담하기로 하고 하루랑 대화해봤던 거예요.
그런 거였군요. 미안해, 하루야.
아니야. 아빠가 하루를 생각해서 그랬다는 건 알고 있어. 항상 고마워, 아빠. 그래도 아빠는 하루를 위해 너무 지나치게 할 때도 있으니까 앞으로는 조심해줘.
응, 알겠어. 앞으로는 조심할게. 근데 오늘 저희 집에는 무슨 일로? 직장을 찾고 있다면서? 이 회사에서 사람을 뽑는다는데 어때? 예? 이 회사는 그 천하의 카산노인 재벌가의 회사 아닌가요? 맞아.
맨날 나랑 놀아주는 츠바키라고 하는 이모가 카산노인 재벌가의 딸인데 아미가 부탁해줬대.
부탁이 아니라 엿먹이는 거라고! 왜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거죠? 방법은 잘못됐지만 하루를 엿먹이려고 하는 그 마음에서 깊은 애정을 느꼈어. 그래서 응원해주고 싶었던 거야. 하루는 내 친구라서 나도 하루를 엿먹이고 싶기도 했고.
아미 이모가 말하는 엿먹인다는 건 행복하게 해준다는 뜻이야.
아니야. 멋대로 그렇게 해석하지 말라고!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크크크. 앞으로도 하루한테 엿 많이 먹이며 살아가라고. 네.
울지마, 아빠.
그 후 나는 카산노인 그룹 회사에 들어가 변호사에게 의뢰해 채무 조정을 거쳐 감액받았던 빚을 전부 갚을 수 있었다. 그리고 사키 씨와 재혼해 하루에게 엄마도 만들어주게 되었다. 지금 난 정말 행복하다. 하루도 행복해하고 있다. 앞으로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루의 미소를 그리고 행복을 지켜주기 위해 노력해 나가야지. 참 해피엔딩이로군. 만약 너희 중에 빚 때문에 고민 중인 놈이 있다면 무료로 진단 가능하니까 꼭 한번 이용해봐. 분명 너희에게도 도움이 될 거야.